안녕하세요. 당신의 마음을 다정히 어루만지는 감정약국입니다. 오늘은 조금 더 깊고 조금 더 조용한 이야기로 당신을 찾아왔어요. 늘 외부의 기준에 맞춰 살아오느라 문득 진짜 나가 누구인지 잊은 듯한 날들이 있으셨다면 이 시간이 당신에게 작은 숨구멍이 되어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의 마음 안에는 부드럽고 수용적인 여성성과 단단하고 추진력 있는 남성성이 함께 숨쉬고 있어요. 하지만 이 두 에너지가 조화를 이루지 못할 때 우리는 사랑이 서툴고 결정이 망설여지며 감정은 흐르고 싶은 길을 잃습니다. 오늘은 그 두 에너지가 만났을 때 삶이 얼마나 단단하고도 유연해질 수 있는지, 내 안의 균형이 나를 어떻게 나답게 만드는지를 함께 이야기하려 합니다. 지금 이 순간 잠시 멈춰 숨을 고르고 당신 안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보세요. 그 작은 균형이 당신 삶의 기적이 될지도 모릅니다. 당신은 어떤 사람인가요? 말이 많고 활발한 사람인가요? 아니면 조용히 주변을 살피는 사람인가요? 계획을 세우고 목표를 향해 달리는 편인가요? 아니면 그날의 감정에 따라 하루를 살아가는 편인가요? 사실 이런 것들 하나하나가 당신 안의 두 에너지가 서로 다르게 움직이고 있다는 신호예요. 여성성과 남성성은 성별이 아닙니다. 여성성, 남성성. 이 말을 들으면 사람들은 종종 남자다움, 여자다움으로 오해해요. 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여성성과 남성성은 에너지입니다. 우리 내면에 살아있는 아주 고요하지만 강력한 움직임이에요. 여성성은 느낌, 직관, 창조성, 수용성, 부드러움, 연결, 기다림, 흐름. 남성성은 행동, 논리, 목표 지향, 추진력, 결정, 보호 방향, 안정감. 그리고 우리는 모두 이 두 에너지를 동시에 가지고 태어나요. 근데 난 너무 감정적인 사람 같아요. 혹시 이렇게 느껴본 적 있나요? 나는 너무 예민해서 힘들어요. 감정에 휘둘리지 말아야 하는데 그냥 좀 차갑게 살면 안 될까 싶어요. 그런 순간들. 사실은 당신 안에 여성성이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감정을 자주 느끼는 사람은 다만 세상의 기준에서 조금 더 열려있는 상태일 뿐이에요. 문제는 우리가 이 에너지를 부끄러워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여성성을 억누르게 된 이유. 어릴 때부터 우리는 울지 마, 약한 거야. 그렇게 감정적이면 사회생활 못해. 세상은 냉정해. 강해져야 살아남아. 이런 말을 듣고 자랐죠. 그래서 느끼는 나, 흐르는 나, 자연스러운 나를 자꾸 억누르게 돼요.
결과는 어떨까요? 감정을 자주 참게 되고, 내 진짜 감정을 말하지 못하고, 나를 보호하지 못한 채 살아가게 되어 심리학에서는 이것을 내면 억압이라고 부릅니다. 감정을 표현하지 않고 안에 쌓아두는 것. 이게 오래되면 우울, 분노, 무기력, 무감각으로 터져나옵니다. 반대로 남성성만 키우면 우리 사회는 남성성 중심으로 굴러가요. 성과를 내야 하고, 스케줄대로 움직여야 하고, 결정력, 냉철함, 이성이 중요하다고 말하죠. 이건 분명 우리 삶에 필요해요. 하지만 이 에너지만으로 살아가려 하면 삶이 메말라갑니다. 감정은 무시되고, 타인과의 연결은 끊기고, 스스로도 자기를 못 느끼는 상태가 되는 거죠. 심리 상담 현장에서는 이를 과잉된 남성성, 내면의 불균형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조화를 배워야 해요. 내 안의 여성성은 이렇게 말해요. 조금 쉬어도 괜찮아. 내 감정은 틀린 게 아니야. 내 안의 남성성은 이렇게 말해요. 좋아, 그 감정을 느꼈다면 이젠 한 걸음 내딛어보자. 여성성이 나를 느끼게 하고 남성성이 나를 움직이게 합니다. 이 두 에너지가 균형을 이룰 때 우리 삶에는 이런 기적 같은 변화가 찾아와요. 더는 사람들 앞에서 나를 포장하지 않게 돼요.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게 돼요. 누구와의 관계든 더 자유롭게 연결될 수 있어요. 당신 안의 여성성과 남성성, 지금도 조용히 숨쉬고 있습니다. 감정이 올라올 때 억누르지 말고 잠깐 머물러 주세요. 의욕이 생길 때 그 에너지를 믿고 한 발 내딛어 주세요. 그게 바로 내면의 두 에너지가 조화를 이루기 시작하는 순간입니다. 당신은 오늘 어떤 감정을 느끼셨나요? 조금 슬펐나요? 어딘가 외로웠나요? 아니면 이유 없이 마음이 쿵 내려앉았나요? 이럴 때 우리는 종종 스스로를 이렇게 혼내요. 별일도 없는데 왜 이래? 이런 감정 나약해 보일 거야. 하지만 바로 이 순간 당신 안에 여성성이 억눌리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심리학에서는 이걸 감정 억제라 부르죠. 그리고 반복되는 억제는 정서적 마비로 이어져요. 즉, 자신의 감정을 외면할수록 우리는 자신과 멀어지게 됩니다. 오늘 하루 십 분이라도 감정을 판단 없이 바라보는 연습을 해보세요. 지금 내가 느끼는 감정은 어떤 색깔일까? 이 감정은 어디서부터 올라왔을까? 이 감정이 말해주고 싶은 건 뭘까? 이 질문들은 여성성의 문을 여는 첫 번째 열쇠입니다. 마음의 흐름을 믿고 흘러가게 두는 용기. 여성성은 흐름입니다.
모든 걸 통제하고 조율하려는 에너지가 아닌 그저 느끼고 받아들이는 힘이에요. 하지만 우리는 언제부터인가 모든 걸 계획하고 관리하고 쥐고 있어야만 안전하다고 배워왔죠. 그래서 감정의 흐름도 인간관계도 심지어 나 자신조차 통제하려고 애쓰는 습관이 생겼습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과도한 자기 통제라 부릅니다. 이는 만성 스트레스, 불면, 자기 회피 성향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하루에 한 번 내 마음이 가는 대로 무계획적으로 움직여 보세요. 산책 중엔 지도 없이 걷기. 음악은 감정 따라 골라 듣기. 마음이 끌리는 향을 따라 향초 피우기. 작은 것부터 흐름에 몸을 맡겨보는 연습이 여성성을 깨우는 강력한 도구가 됩니다. 삼남성성은 방향성과 실행력을 주는 힘. 여기서 중요한 건 여성성만 강조하면 삶이 무기력해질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여성성은 감정, 수용, 기다림이라면 남성성은 실행, 경계, 추진력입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양극적 통합이라고 해요. 감정만 느끼고 멈추지 말고 그 감정이 이끄는 방향으로 의식적으로 행동하는 것. 나는 지금 무기력하다 그래서 일정을 줄이기로 결심한다. 나는 슬프다 그래서 슬픔을 글로 적는다. 나는 사랑받고 싶다 그래서 그 사람에게 진심을 표현한다. 이처럼 여성성이 감정을 보여주고 남성성이 그 감정을 행동으로 연결해 줍니다. 오늘 하루 하나만 실천해 보세요. 감정이 움직이는 방향으로 조용히 한 걸음 내딛기. 작은 용기들이 모일 때 진짜 자기 신뢰가 자라납니다. 내가 나의 보호자가 되어줄 때 여성성과 남성성의 궁극적인 조화는 내가 나를 가장 잘 돌보고 보호할 수 있을 때 완성됩니다. 즉, 내가 나를 느끼게 해주고 또 내가 나를 지지해주는 존재가 되는 거예요. 어떤 관계에서 상처를 받았다면 내 여성성은 이렇게 말하죠. 많이 아팠지. 그럴 수 있어. 이해. 그리고 남성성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나를 해치는 관계에선 떠나도 괜찮아. 내가 너를 지켜도 돼. 이것을 심리학에서는 자기 돌봄의 양날개라고 합니다. 자기 연민과 자기 보호. 이 두 가지가 균형을 이룰 때 우리는 진짜 자존감과 자기 사랑을 경험하게 됩니다.
당신 안에는 늘 두 가지 에너지가 조용히 살아있습니다. 하나는 상처를 어루만지고 감정을 바라보게 해주는 여성성. 또 하나는 그 감정을 지지하며 삶의 방향을 잡아주는 남성성. 오늘 당신이 내면의 흐름을 믿어주고 그 흐름에 따라 한 걸음 내디뎠다면 그건 이미 조화로운 삶의 시작입니다. 우리의 모든 관계, 가족, 친구, 연인, 직장 동료는 사실 에너지의 교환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 에너지는 단순히 말이나 행동만이 아니라 내면 깊은 곳에서부터 우러나오는 느낌, 태도, 존재의 방식에서 나옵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가 당신에게 다가올 때 당신 안의 여성성이 그 에너지를 포용하고 감지한다면 남성성은 그 감정을 바탕으로 명확한 경계와 행동을 보여줍니다. 이 둘이 조화되지 않으면 관계는 종종 불균형 속에서 균열을 겪게 됩니다. 심리학자 존 그레이는 화성에서 온 남자, 금성에서 온 여자에서 남녀 간의 에너지 차이가 이해되지 않을 때 오해와 갈등이 생긴다고 말했어요. 하지만 이 개념은 남녀만이 아닌 내면의 두 에너지가 불균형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불균형한 에너지와 관계의 어려움, 여성성 과잉, 남성성 결핍, 항상 이해하고 감싸줘야 한다는 강박이 커지면서 내 감정을 억누르고 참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심리적으로는 과잉 수용과 자기희생 상태, 이로 인해 감정적 소진이나 관계 피로감이 나타납니다. 남성성 과잉, 여성성 결핍. 반대로 감정을 표현하지 않고 무조건 강해져야 한다는 압박은 진짜 자기 감정을 외면하게 만들죠. 정서적 거리두기와 관계 단절이 잦아지고 내면은 점점 고립감과 외로움에 빠질 수 있습니다. 이처럼 내 안의 여성성과 남성성이 균형을 이루면 관계는 긴장되고 서로에게 상처를 주게 되어 두 에너지가 조화를 이룰 때 일어나는 변화들. 진정한 경청과 존중이 가능해진다. 여성성은 경청의 에너지입니다. 상대의 감정을 받아들이고 있는 그대로 인정하려는 힘이죠. 남성성은 그 경청을 토대로 건강한 경계와 솔직한 의견 개진을 가능하게 만듭니다. 서로가 자기 여성성과 남성성을 잘 활용할 때 상대방의 말과 감정을 진짜로 듣는 것이 가능해지고 이는 곧 깊은 신뢰와 존중으로 연결됩니다. 갈등 속에서도 공감과 해결이 함께 일어난다. 관계에서 갈등은 피할 수 없어요. 하지만 두 에너지가 조화를 이룬 사람들은 갈등을 공격이나 방어가 아닌 서로를 더 잘 알기 위한 과정으로 받아들입니다.
여성성은 상대의 감정을 느끼고 그 안에 머무르며 공감하는 능력을 줍니다. 남성성은 문제를 해결하려는 의지와 행동력을 담당하죠. 심리학에서는 이를 감정 조절 능력과 문제 해결 능력의 조화라고 합니다. 이 두 능력이 균형을 이룰 때 감정적 충돌도 성장의 발판이 됩니다. 자기존중감과 자율성이 강해진다. 여성성과 남성성이 균형을 이루면 나 자신에 대한 이해와 수용이 깊어지고 내가 누구인지 무엇을 원하는지 명확해집니다. 이는 자기존중감을 높이고 관계 속에서 건강한 경계를 세울 수 있게 도와줘요. 상대에게 아니오라고 말할 용기. 내 감정을 솔직히 표현하는 용기. 나만의 시간과 공간을 지키는 자기 보호력. 이 모든 힘이 커지면서 상대에게 의존하지 않고도 온전한 사랑과 신뢰를 주고받는 관계가 만들어집니다. 에너지 조화가 만든 회복과 성장 이야기. 한 상담 사례를 소개할게요. 수진 씨는 늘 연애에서 내가 맞춰야 한다는 생각에 지쳐 있었어요. 그녀의 여성성은 매우 강했지만 남성성은 많이 억눌려 있었죠. 그녀는 감정을 솔직히 표현하지 못했고 결국 상대에게 받아들여지지 않는 느낌을 계속 받았습니다. 하지만 상담을 통해 수진 씨는 내면의 남성성을 깨우기 시작했습니다. 작은 거절부터 시작했고 자신의 감정을 말하는 연습을 했죠. 시간이 지나면서 그녀의 관계는 점점 건강해졌어요. 그녀 자신이 변하니 상대도 변했고 관계에 새로운 신뢰와 따뜻함이 자리 잡았습니다. 내 안의 여성성과 남성성은 서로 반대되는 두 극이 아니라 완전한 나를 이루는 두 조각입니다. 둘 중 하나를 억누르거나 무시하면 삶과 관계는 항상 불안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오늘 내 감정을 인정하는 여성성을 깨우고 그 감정을 따라가는 용기 있는 행동을 하는 남성성을 깨워주세요. 그 조화가 이루어질 때 우리 삶은 더 깊은 사랑과 평화로 빛나기 시작할 것입니다. 이제 당신은 알았습니다. 내면의 두 에너지가 어떻게 만나고 어우러져야 하는지, 그 조화가 왜 우리 관계에 절실한지. 오늘 밤 조용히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내 안의 여성성과 남성성, 지금은 어떻게 균형을 이루고 있을까? 나는 내 마음에 충분히 귀 기울이고 있을까? 내가 나를 지지하는 용기를 내고 있을까? 내 안에서 두 에너지를 조화롭게 만드는 것은 쉽지 않은 여정입니다. 하지만 꾸준한 작은 실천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듭니다.
나의 감정과 나의 욕구에 귀 기울이기. 매일 하루에 오 분이라도 내 감정을 진심으로 들여다보세요. 그 감정을 판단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연습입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마음챙김이라 부르며 이 과정은 여성성의 핵심인 감정 수용력을 키워줍니다. 솔직한 자기 표현 연습하기. 남성성은 경계 설정과 자기 주장을 담당합니다. 싫어요, 이건 힘들어요, 이렇게 하고 싶어요 같은 말들을 일상 속 작은 상황부터 연습해 보세요. 처음엔 어색하고 두려울 수 있지만 점차 자신감이 붙고 내면의 힘이 자랍니다. 자기 돌봄과 휴식 시간 만들기. 여성성은 돌봄과 회복을 필요로 합니다. 매일 혹은 매주 자신만의 휴식 루틴을 만들어 몸과 마음이 지치지 않도록 챙겨주세요. 심리학자 칼 로저스는 진정한 변화는 자기 수용에서 시작된다고 말했습니다. 자기 돌봄은 그 출발점입니다. 현실에서 맞닥뜨리는 도전과 그 이유. 사회적 기대와 역할 압박. 우리 사회는 특히 남성성과 여성성에 대해 고정된 틀을 강요합니다. 남자는 강해야 한다, 여자는 감정을 잘 표현해야 한다 같은 규범은 때론 내면의 균형을 깨뜨리기도 하죠. 이 때문에 자신의 진짜 감정이나 욕구를 숨기거나 억누르게 됩니다. 과거 상처와 트라우마. 어린 시절 경험한 부정적인 관계가 여성성과 남성성 에너지 흐름을 막는 벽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감정을 표현했을 때 무시당하거나 벌을 받았던 경험이 있다면 여성성의 자연스러운 표현이 어려워지고 반대로 과도한 자기주장이 남성성으로 왜곡될 수 있습니다. 내 안의 두 에너지 간 갈등. 때로는 여성성과 남성성이 서로 충돌하며 갈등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나는 감정을 표현하고 싶은데 동시에 혼자 해결하고 싶기도 하다는 식의 모순된 마음이 생기죠. 이런 내적 갈등은 불안과 혼란을 가져오지만 동시에 내면 성장을 위한 중요한 신호이기도 합니다. 도전 극복을 위한 현실적 조언. 주변의 안전한 지지망 만들기. 나의 감정과 욕구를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는 공간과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친구, 가족, 상담가 등 나를 온전히 받아주는 관계가 있으면 여성성과 남성성의 균형 회복에 큰 힘이 됩니다.
작은 성공 경험 쌓기. 싫어요 라고 말하기, 감정을 말로 표현하기, 내 시간을 지키기 등 작지만 의미 있는 행동부터 시작하세요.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작은 성공 경험은 자기 효능감을 높여 점점 더 큰 변화를 가능하게 만듭니다. 꾸준한 자기 돌봄 루틴 실천, 명상, 산책, 책 읽기, 취미생활 등 내 몸과 마음을 위한 시간을 규칙적으로 가져보세요. 이 시간은 여성성이 휴식과 회복을 통해 다시 활력을 찾는 시간입니다. 감정 일기 쓰기. 내 안의 여성성 감정과 남성성 행동 의지를 연결하는 다리 역할을 합니다. 감정 일기를 통해 감정을 명확히 인지하고 그에 따른 나의 선택과 행동을 기록해보세요. 내 안의 에너지 균형이 내 삶에 미치는 긍정적 영향. 감정의 수용과 표현이 원활해지고 자기 주장과 경계 설정이 건강해지며 이는 대인관계에서 신뢰와 친밀감을 깊게 만듭니다. 한마디로 내면의 진정한 평화가 찾아오고 삶의 만족도가 크게 올라갑니다. 민지 씨는 오래전부터 좋은 딸, 좋은 직원, 좋은 연인이 되기 위해 애썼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자신을 잃고 무기력감에 빠졌죠. 민지 씨가 상담을 통해 깨달은 건 내 안에 너무 억눌린 남성성이 있었고 그걸 다시 깨우는 과정은 고통스럽지만 필수적이라는 점이었습니다. 민지 씨는 매일 자신에게 솔직해지기로 다짐했고 작은 경계부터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가끔은 무너지고 흔들렸지만 그 과정 자체가 성장임을 배웠어요. 이제 민지 씨는 나도 중요하다는 마음으로 자기 돌봄을 실천하며 내면의 여성성과 남성성 모두를 존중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내 안의 여성성과 남성성은 서로 맞서는 적이 아닙니다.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품어주고 함께 춤추는 동반자입니다. 그 조화를 이루는 여정은 때론 힘들고 외로울 수도 있지만 그 길 끝에 기다리는 평화와 사랑은 우리 모두가 마땅히 누려야 할 선물입니다. 오늘 이 순간 내 안의 두 에너지가 균형을 찾을 수 있도록 작은 한 걸음을 내딛어 보세요. 많은 분들이 깨닫지 못하는 진실이 있습니다. 바로 가장 오래, 가장 깊게 관계를 맺는 존재는 바로 나 자신이라는 사실입니다. 내 안의 여성성과 남성성이 균형을 이룰 때 내가 나에게 보내는 메시지가 달라집니다. 나는 충분히 사랑받을 가치가 있어. 내 감정은 중요해. 내가 원하는 것을 말할 권리가 있어. 이런 자기인정과 자기존중의 감정이 깊어지면서 내면의 평화가 찾아옵니다. 심리학 연구들은 자기 존중감이 높은 사람들이 정서적 안정성과 삶의 만족도가 훨씬 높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변화된 나는 주변과도 달라진 관계를 맺는다. 내가 내 마음을 사랑하고 존중하기 시작하면 내 주변 사람들과 맺는 관계에도 놀라운 변화가 생깁니다. 더 이상 나는 너를 위해 참아야 해라는 희생의 틀에 갇히지 않고 나와 너 서로 존중하며 함께 성장하는 관계를 만들게 됩니다. 그 결과 상대방 역시 나를 더 진심으로 이해하고 존중하는 태도를 보이며 그간 쌓였던 오해와 갈등도 조금씩 녹아내립니다. 내면의 성장, 두 에너지의 조화가 만드는 힘. 내 안의 여성성은 수용, 감성, 공감을 담당합니다. 남성성은 행동, 경계, 결단을 담당하죠. 이 둘이 균형을 이루면 나는 내 감정을 안전하게 표현하면서도 내 경계를 건강하게 세울 수 있는 힘을 가집니다. 이는 곧 삶에서 맞닥뜨리는 도전 앞에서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길을 꾸준히 걸어갈 수 있는 내면의 탄탄한 뿌리가 됩니다. 제가 상담을 진행하며 만난 많은 분들이 있습니다. 그중 한 분은 오랜 시간 좋은 딸, 좋은 아내 역할에만 머물러 정작 자신의 욕구를 몰랐다고 고백했죠. 하지만 그분은 내면의 여성성과 남성성을 탐색하며 처음으로 나에게 집중하는 시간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감정을 표현하는 법을 배우고 작은 아니오를 말하는 연습을 하며 스스로를 다정하게 돌보기 시작했습니다. 몇 달 후 그분은 내가 이렇게 온전해져도 되는구나. 나를 사랑하는 것이 두려움이 아니라 자유라는 걸 알게 됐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완벽함이 아닙니다. 내 안의 여성성과 남성성이 균형을 이룬다는 건 때로는 흐트러지고 갈등하고 다시 맞춰가는 과정일 뿐입니다. 그 과정 속에서 나에게 다정해지고 실패에도 나를 응원하며 조금씩 앞으로 나아가는 용기를 내는 것이 진짜 성장입니다. 내 안의 두 에너지를 조화롭게 하려면 우선 나 자신을 잘 아는 것이 필요합니다. 매일 잠시라도 시간을 내어 내 감정과 생각을 들여다보세요. 오늘 나는 어떤 감정을 느꼈나? 나는 지금 수용이 필요한가? 아니면 결단이 필요한가? 내 안의 여성성은 어떻게 표현되고 있나? 내 안의 남성성은 건강하게 발현되고 있나? 이런 질문을 통해 내 마음속 다양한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내가 어느 부분에서 균형을 잃고 있는지 인지하는 것이 첫걸음입니다. 감성적 표현과 건강한 경계 설정 연습. 조화는 두 에너지가 서로 상호 보완적으로 작용하는 상태입니다.
여성성은 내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남성성은 그 감정을 지키는 건강한 경계를 세웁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 내 감정을 상하게 했을 때 내가 느낀 슬픔이나 화를 인정하고 표현하면서도 나는 이 상황에서는 이렇게 느껴지고 이런 태도는 나에게 상처가 된다라고 분명하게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런 표현은 내면의 진실과 상대에 대한 존중을 모두 담은 소통이 됩니다. 일상 속 조화 실천법 다섯 가지. 감정 일기 쓰기. 매일 느낀 감정과 그 감정 뒤에 숨은 나의 여성성, 남성성을 적어보세요. 자기 다독임의 시간. 힘들거나 지칠 때 스스로를 다독이며 나는 충분히 잘하고 있다고 말해주세요. 작은 결단 연습. 매일 작은 아니오를 말해보고 내 시간을 존중하는 법을 익히세요. 타인과의 감정 나누기. 신뢰하는 사람과 감정을 솔직하게 공유하고 공감을 주고받는 경험을 쌓으세요. 내 몸과 마음 돌보기. 요가, 명상, 산책 등 몸과 마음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활동을 통해 에너지 밸런스를 맞추세요. 조화를 이루는 과정은 쉽지 않고 때론 실패하기도 합니다. 그럴 때마다 나는 아직 배우는 중이다라고 자신에게 말해주세요. 실패는 성장의 일부이며 그 경험을 통해 더욱 단단해지는 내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심리학에서는 자기 수용과 자기 주장이 건강한 성격과 인간관계의 핵심 요소로 꼽힙니다. 자기 수용은 여성성의 에너지와 닮아 내 감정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힘을 의미하며, 자기 주장은 남성성의 에너지와 닮아 내 권리를 존중하고 표현하는 힘을 의미합니다. 이 두 가지가 균형을 이룰 때 삶의 만족감과 관계의 질이 눈에 띄게 개선된다는 연구 결과가 많습니다. 내 안의 여성성과 남성성을 이해하고 조화시키는 길은 결코 혼자의 싸움이 아닙니다. 여러분 곁에는 나를 이해하고 응원하는 사람들이 있고 감정약국도 언제나 여러분의 마음을 지지합니다. 오늘도 자신의 마음을 다정하게 바라봐 주세요. 그리고 그 마음과 함께 한 걸음씩 천천히 걸어가세요. 그 길 위에서 만나게 될 변화와 성장, 그리고 내면의 평화를 꼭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감정약국이었습니다. 여러분의 내면의 빛이 늘 밝게 빛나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